안녕하세요, 유소연입니다. 드디어 올해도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국내 유일의 LPGA 투어 대회이자 지난 5번의 대회에서는 25만여 명의 갤러리를 사로잡으며 명실상부 대표적인 골프 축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매년 국내 최고의 명품 코스에서 경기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대회는 한국 전라남도의 다양한 아름다움을 전 세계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10월 16일부터 19일까지 전라남도 해남의 파인비치 골프링크스에서 세계 최정상급 LPGA 선수들이 치열한 경쟁을 펼칠 텐데요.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 대회는요, 총 상금은 230만 달러, 우승 상금은 34만 5천 달러를 두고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 78명이 치열한 승부를 펼칠 예정인데요. 세계 랭킹 상위 68명의 LPGA 투어 선수, 그리고 특별 초청 선수 10명이 함께 참여할 예정입니다. 올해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와 반전 드라마, 그리고 특별히 출전 기회를 받은 국내 아마추어 유망주 선수들의 활약도 함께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BMW의 프리미엄과 다이나믹한 감각을 경기장에서 내내 함께 할 수 있는 건 역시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연을 품은 예술이라고 불리는 해남 파인비치 골프링크스는 이미 대한민국 10대 코스, 아시아 퍼시픽 top 50 골프장에 선정될 만큼 인정받은 곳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부터 대회 코스를 알아보기 위한 대회 코스 투어를 떠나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파인비치 골프링크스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1번 홀 373야드 파4홀인데요. 사실 티잉 그라운드에 서면 페어웨이가 꽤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첫 홀에 그렇게 압박이 있는 티샷은 아닙니다. 이곳에는 BMW 플래그십 SAV 더 XM 모델이 함께 전시될 예정인데요. 선수들이 1번 홀에서 파인비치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그리고 BMW와 함께 더욱 역동적이고 웅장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홀은 전반적으로 그린이 굉장히 크고 긴 3단 그린 구조인데요. 선수들도 그린의 단차가 굉장히 크면 거리감 조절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거리감이 승부를 가르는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순히 그린 위에 올려놓는 게 아닌 핀 위치에 맞춰서 세밀한 거리 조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3번 홀에 나와 있는데요. 대회 날에는 이곳에 BMW 모토라드의 플래그십 투어링 모델 R1300RT가 함께 자리해서 이 코스 풍경에 더 멋진 모습을 더해줄 것 같습니다. 이 홀의 압박 포인트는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니까 딱 이 홀에 오자마자 보이는 건 페널티 구역과 벙커인 것 같습니다. 이 홀은 사실 항상 앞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 홀이라고 하는데요. 단차가 굉장히 있는 홀이고 길이도 만만치 않은 홀이기 때문에 선수들의 정확도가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홀입니다. 총장은 198야드인데요. 지금 핀 위치는 188야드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낮은 탄도의 샷으로 온그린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저는 4번 홀 파4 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408야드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 홀이고요. 가장 긴 파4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조금이라도 짧은 세컨 샷을 남기기 위해서는 우측 벙커 좌측으로 과감하게 공략을 해도 되는데요. 단 주의해야 할 점은 우측 벙커 굉장히 깊은 페어웨이 벙커라는 점입니다. 장타를 치는 선수가 아니라면 페어웨이 좌측편에 공을 가져다 놓는 것이 더 안전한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5번 홀 파4 홀입니다. 이 홀은 393야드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티잉 그라운드에서부터 그린까지 계속해서 오르막 경사가 이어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길게 느껴지는 홀입니다. 선수들도 긴 홀에서의 티샷은 조금 부담이 되기 때문에 티샷이 핵심인 홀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우측 벙커 쪽은 최단거리로 보일 수 있지만 위험 부담이 큰 홀인 만큼 페어웨이 좌측을 공략하는 것이 조금 더 안전한 공략법이 되겠습니다. 이 그린은 그린이 길게 뻗은 2단 구조라는 것도 특이한 점인데요. 단순히 핀만 보고 공략하는 것이 아니라 전략적인 플레이가 꼭 필요한 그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6번 홀 티샷을 하고 지금 세컨 샷 자리에 나와 있는데요. 이 홀에서는 선수들과 캐디들이 조금 상의할 이야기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유는 제가 있는 위치보다 30야드 정도만 멀리 가면 쉽게 two on을 공략할 수 있는 거리이지만요. 반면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폭이 좁습니다. 반면 제가 있는 이곳은 페어웨이가 좀 넓은 편이지만 two on을 공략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고 벙커도 지나가야 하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요. 저 같은 경우는 two on을 바로 공략하기보다는 이렇게 유틸리티를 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거리를 서드 샷을 남기는 공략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파4 7번 홀에 나와 있는데요. 바다가 teeing ground 굉장히 가까이 위치하고 있어서요. 바다 내음도 나고요. 티샷은 조금 평이한 반면에 세컨 샷 지점부터는 계속해서 오르막으로 이어지는 파4 홀인데요. 그린 또한도 1단, 2단 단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세컨 샷을 할 때 거리 조절에 특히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네, 저는 8번 홀 138야드 파3 홀에 나와 있는데요. 이 멋진 배경에 미니의 하이 퍼포먼스 모델 JCW 컨트리맨 All4가 함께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현장에 오셔서 함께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린의 모양이 조금은 특별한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그 쉐입에 따라서 벙커도 굉장히 위협적으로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굉장한 집중력을 요하는 그런 홀이 될 것 같습니다. 9번 홀은 386야드 파4 홀입니다. 이 홀은 우측으로 돌아가는 우측 dogleg 파4 홀이고요. 만약에 250야드 이상 장타를 구사할 수 있는, 정말 멀리 치는 것에 자신 있는 선수들은 우측에 보이시는 벙커 좌측으로 티샷을 하게 되면 가장 최단거리 세컨 샷을 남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가장 이상적인 티샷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좌측에 보이는 벙커 우측 끝이 아닐까 싶은데요. 선수들이 어떤 티샷을 보여줄지 기대해 보세요. 9번 홀은 그린 경사가 조금 심하고요. 그린을 미스하게 된다면 그린 주변 숏 게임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세컨 샷이 굉장히 중요한 홀이 되겠습니다. 파4 10번 홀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좌측에 보이는 큰 벙커입니다. 하지만 좌측에 보이는 벙커는 265야드 정도가 나가야 들어가는 벙커이기 때문에 굉장히 장타를 구사하는 선수가 아니라면 크게 문제가 있는 벙커는 아닐 것 같습니다. 하지만 페어웨이 우측에 공이 가게 되면 그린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요. 페어웨이 좌측에서 홀을 공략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홀입니다. 이곳 페어웨이에서 와서 보니까 티샷의 중요성이 조금 더 커지는 홀인 것 같습니다. 그린은 2단 그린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잘 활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선수 입장에서 조금 다행인 점은요, 내리막 샷이기 때문에 스핀을 만들어내는데 조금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섬세한 감각이 승부를 가르는 홀입니다.
네, 이번 홀은 파4 11번 홀입니다. 총장은 403야드이고요. 지금 보시는 우측 벙커를 넘기는 데까지는 230야드 정도의 거리가 되는데요. 장타를 치는 선수들이 우측 벙커를 넘긴다면 가장 짧은 세컨 샷 거리를 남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굉장한 베네핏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12번 홀은 후반의 첫 파5 홀인데요. 총장은 554야드, 그리고 좌측으로 dogleg으로 이루어져 있는 홀입니다. 이 홀의 티샷에서의 가장 특징은 좌측에 굉장히 길게 위치한 벙커가 아닐까 싶은데요. 공격적으로 치고 싶은 게 선수들의 심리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가장 이상적인 공격 방법은 좌측 벙커 우측 끝을 겨냥을 하는 건데요. 좌측 벙커 중간을 넘기기에는 캐리가 260야드 이상이 확보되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운 거리입니다. 우측도 안전하지만은 않은데요. 우측 벙커 초입까지는 240야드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에게 공략 지점으로는 피해야 하는 벙커일 것 같습니다. 세컨 샷은 페어웨이 중앙보다는 약간 우측을 공략하는 것이 조금 더 좋은 서드 샷 앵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서드 샷은 가파른 오르막이기 때문에 한 5m에서 10m 정도 조금 더 길게 클럽을 잡아주어야 하는데요. 3단 그린까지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정확한 거리 조절이 필요하겠습니다. 13번 홀 파3입니다. 이 홀에는 BMW의 플래그십 전기 세단 더 i7이 전시됩니다. 더 i7은 최첨단 주행 기술로 정밀함과 파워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 홀은 173야드 파3 홀인데요. 그린 앞쪽은 우측 깊은 벙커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어려운 점이고요. 그린 뒤쪽으로 넘어가면 좌측에는 그린 반대로 흐르는 경사가 있기 때문에 그린이 앞쪽도 뒤쪽도 모두 굉장히 까다로운 홀입니다. 특히나 그린 단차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정교한 티샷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이 홀은 특별한 홀인원 어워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더 i7입니다. 오, 핀을 향해 갑니다. <laughs> 아, 저는 공이 조금 짧았는데요. 이 홀이 정말 어려운 홀인 만큼 이 홀인원 부상을 가져가는 선수는 훌륭한 자동차를 부상으로 받을 자격이 충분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14번 홀입니다. 이 홀의 총장은 408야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우측으로 계속해서 돌아가는 파4 dogleg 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페어웨이 우측에 길게 늘어져 있는 벙커인데요. 티잉 그라운드부터 내리막을 포함해서 240야드 정도면 벙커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가장 주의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특징은 그린 우측에 있는 벙커인데요. 그린 우측에 있는 벙커가 굉장히 길게 그린을 따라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페어웨이 좌측에서 세컨 샷을 공략하는 것이 확실한 이점을 가질 수 있는 홀입니다.
15번 홀 파3 182야드 홀인데요. 시사이드 코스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시그니처 홀인 것 같습니다. 이 홀에서는 BMW 전기 SAB 더 iX가 여러분을 맞이할 예정인데요. 홀인원을 기록하는 순간 BMW가 준비한 홀인원 어워즈 더 뉴 iX의 부상이 주어집니다. <laughs> 네. 이번 홀은 굉장히 긴 홀이거든요. 182야드는 선수들에게도 짧지만은 않은 홀인데요. 게다가 바닷가가 굉장히 그린 가까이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티샷 정확도가 그 어느 곳보다도 중요한 파3가 될 것 같습니다. 네, 16번 홀 파4는요, 408야드로 선수들에게도 짧지 않은 긴 파4 홀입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그린의 크기가 정말 긴 홀인 것을 감안한다면 결코 크지 않은 홀이고요. 그린 주변도 바다가 가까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세컨 샷에서 정확도를 요하는 어려운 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의 총장은 473야드인데요. 선수들에게 two on 공략을 가능하게 하는 teeing ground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이는 벙커 입구까지는 235야드이기 때문에요. 조심해야 하는 벙커인데요. 티샷을 할 때 중요한 점은 우측에 보이는 나무에서 시야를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teeing ground 좌측에서 티샷을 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세컨 샷 지점에 나와 있는데요. 세컨 샷 지점에서 그린까지 올리기에 가장 좋은 앵글은 페어웨이 우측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샷은 페이드 샷으로 공략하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인데요. 티샷을 250야드 정도 칠 수 있다면 그린 초입까지는 190야드 정도 남지 않기 때문에 선수들이 분명히 two on 공략을 시도하는 그런 홀이 될 것 같습니다. Two on 공략이 가능할 수 있는 yardage로 홀을 설정해 놓았지만요. 그린의 폭이 굉장히 좁고요. 2단 그린도 있는데다가 그린 바깥으로는 벙커랑 어려운 어프로치 등등 굉장히 다양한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좁은 그린이지만 선수들이 two on의 공략에 성공을 하더라도 결코 쉬운 이글 퍼팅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저도 궁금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지금 18번 홀 페어웨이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뒤에 보시는 절경이 정말 아름다운 홀입니다. 하지만 선수들 입장에서는 티샷에서 있어서 조금은 압박감을 주는 우측 편이기 때문에 티샷을 할 때만큼은 페어웨이 좌측을 공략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컨 샷 같은 경우 길이가 굉장히 멀리 남아있진 않지만요. 그린의 폭이 굉장히 좁은 데다가 그린 주변에 벙커도 많이 둘러싸고 있고요. 2단 그린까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짧은 아이언을 잡을지라도 정확도를 굉장히 높게 보여주어야 하는 그런 홀이 되겠습니다. 그린 옆 엑설런스 라운지에는 BMW 플래그십 세단 더 i7이 전시되어서 라운드를 마친 많은 선수들과 갤러리 모두에게 특별한 경험과 여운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유일의 LPGA 투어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 2025가 펼쳐지는 해남 파인비치 골프 링크스였습니다. 홀마다 달라지는 바람의 방향을 고려한 플레이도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절벽과 바다 구간의 공략, 샷 전략이 대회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관람 티켓은 BMW 밴티지 앱에서 간편하게 구입하실 수 있고요. 공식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 앱에서는 경기 일정 확인, 이벤트 참여, 티켓 선물하기가 가능합니다. 10월 16일부터 19일까지 펼쳐질 세계 정상급 선수들의 뜨거운 무대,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소연이었습니다. <laughs>